저는 일단 좀 많이 부었는데 저요?
무슨 스타일이 원해요? 네.
어. 저는 일단 눈이 커 크게 해줬으면 좋겠어요. 제가 쌍꺼풀이 다 풀렸기 때문에.
음, 안타깝네요. 아, 사원이를.
일단 저는 로션을 발라야 되기 때문에 제가 로션 바르는 방법은 진짜 희한해요. 제가 이렇게 막 바르는 거 보면 되게 신기해하더라고요.
Oh my god.
어떻게 바르냐면
Oh my god.
폼이 보실래요? <laughs> 너무 귀엽죠 우리 폼이. 폼이야, 폼이야 여기 봐봐. 어, 어 이뻐라. 선크림 바르는 방법도 되게 신기, 신기하거든? 보여줄게. 일단 선크림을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길게 짜요.
한마, 아 뭐래. 손가락 다.
네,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
왜 그래, 폼아. 왜 그러는 거야?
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. 이거는 괜찮지 않아?
응?
근데 이거 이게 뭐 근데 어이씨 왜 이렇게 못생겼냐?
안 돼, 안 돼, 폼.
저는 이걸 사용합니다.
기다려, 폼. 기다려.
어, 이걸 사야 돼.
괜찮아. 이 정도. 이걸로 충분하겠다. <laughs> Nope. 아, 웃지도 말라냐?
말라냐?
<laughs>
아, 근데 이제 진짜 화장을 하고 다녀야 될 것 같아.
응.
그치? 옛날에 안 해도 됐었는데.
언니가 피부 관리 안 하잖아.
응.
그럼 화장 할 것도 아니야?
아, 네.
다영 언니처럼 피부 관리 하면 안 해도 되는데.
근데 희근이 괜찮대.
아, 당연히 언니 여자, 당연히 자기 여자친구가 <laughs> 그렇게 얘기하겠지. 눈을 위로 치켜뜨세요.
그 눈이 너무 아파요, 눈이.
이렇게.
<laughs>
<laughs> 아, 부들부들 대지 마시고요. 예, 예, 오케이.
됐어요?
아, 됐고요.
네.
이 언니는 파우더가 없으니까 제 파우더로 대체할게요. 언니, 언, 이게 그거래.
파우더를 왜 해, 근데?
유튜브에서 봤는데 파, 여름에는 땀이 엄청 나잖아.
응.
그럼 유분이 엄청 생기잖아. 유분이 나면은 화장이 무너진대. 다 이렇게 흘러, 흘러내린대.
아, 그래서 내가 그래서 내가 갑자기 화장이 내가 분명히 화장을 빡세게 했거든?
<laughs> 어.
근데 저녁이 없어져. 저녁이 내 맨 얼굴이야.
눈썹에다가 파우더를 묻히고, 자, 눈썹을 그려드릴게요. 개 많이 깎아줄게요.
네, 좀 많이 깎아주십시오. 저 이게 아, 아.
모르겠네. 자, 코, 이 언니도 코가 그렇게 많이 높은 편은 아닌데 저보다는 높아요.
맞아요. 진짜 맞는 거예요. 진짜 맞는 사실.
진짜 나이 순으로 높아지나 봐.
아, 그런가 봐.
<laughs>
<laughs> 진짜 그러네. 코, 폼이, 꼬리.
그리고
때려봐 지금 폼이가 시끄러운가 봐.
봄이가? 응. 음.
내가 근데 원래 섀도우를 잘 안 써.
섀도우. 섀도우.
나는 아이라인 그리고 쌍꺼풀 선 그리고 끝이야.
응. 응. 내가 오늘은 좀 바꿔줄게.
싫어. 쌍꺼풀 선은 근데 꼭 그려줬으면 좋겠어.
바꿔줄게. 아, 그건 그릴 거야. 나도 그리니까. 이거 약간 이걸로.
넌 안 그리는데?
난 여기, 여기서부터 안 그리고 여기 끝에만 그려.
아, 넌 여기서부터 그려.
응, 그래야 돼. <laughs> 약간 언니가 과즙상처럼 만들어줄게. 언니 과즙상 알아? 밑에는, 밑에는 이걸로 해야지. 아니, 아니, 눈 떠. 눈 위로 이렇게.
밑에를 왜 해, 근데?
밑에 해야지 눈이 커서 보여. 자, 이걸로 한 번 더 덮을게요. 네. 끝에를 이렇게, 이렇게. 됐고요. 됐어요.
아, 너무, 너무 쌍꺼풀 선이 안 보이는데요?
아, 쌍꺼풀 그려드린다니까요. 저를 못 믿으세요? 어? 진짜.
입술 좀 빨리 발라줘.
아, 그건 나중에 해야 돼요.
언니, 언, 다영 언니가 내 그것도 샀어?
뭐?
틴트?
샀겠지?
내 건 안 샀을까 보다. 그럼 또 서운하고.
여기 눈동자 위에 펄을 이렇게 가작가작 가작가작 그러면 애교살만 그려줄게.
여기서 안 그래도 돼, 나. 여기서 몰라.
아니, 다크서클인지 애교살인지 모르겠어서 그래.
야, 근데 나 왜 이렇게 못생겼냐, 진짜.
쌍꺼풀 선을 만들어드릴게요. 언니 섀도우 안에 있는 제일 까만색으로 묻혀서 묻혀서
아, 아파.
응. 그리고 아이라이너 그려줄게요. 응, 내 거보다.
클리오 거야. 작년에는 잘 보여야 되는 애가 있어가지고.
누구?
희은이.
아.
지금은 희은이가 내 어차피 생활도 다 알고 내가 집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도 다 알잖아, 이제.
응. 응.
그리고 막 출근 안 하면 안 씻고 있는 것도 알고 해서 나보고 더럽다. <laughs> 이거 뭐야? 나한테 하라고?
찍어. 해야지. 내가 언니 속눈썹 다 뽑아볼 수도 있어.
좋은 거 들고 다니면 뭐야? 안 해, 화장을.
쓸 줄 몰라.
그 영, 저 영상.
뭔 영상?
이거 영상. 어, 아니야, 솔직히 뭐 노안 아닌 거 아니야?
아씨, 언니 나 속눈썹 속눈썹 하다가 속눈썹 하다가 그 불로 지져가지고 이렇게 해서 고정시켰다?
자도 돼, 포마. 응.
근데 속눈썹 탔다?
그거 두 번째.
아, 그래? <laughs> 어, 언니가 두 명이라서 <laughs> 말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어. 꿀딱꿀딱.
저 범인, 범인. 뭔지 냄새나? 귀여워.